네, 지금은 한 주간의 모터사이클 이슈를 체크해보는 주간 이슈 시간입니다. 주간 이슈를 브리핑해줄 조석희 기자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모토이슈 시청자 여러분, 조건입니다. 아니다, 조석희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고, 네.
아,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이고, 바쁘셔갖고, 네.
네.
그러면 시월 셋째 주 이슈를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전, 네. 네, 시월 삼 주차 주간 이슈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모토구찌 코리아가 지난 시월 십삼일 강원도 정선 소재의 파크로쉬 리조트에서 진행된 제일 회 모토구찌 익스피리언스 데이에서 신모델 브이백 만델로를 론칭했습니다. 브이백 만델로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백 주년을 맞은 모토구찌가 새로운 백 년을 향해 나아가며 발표한 신모델로 모토구찌 최초의 수랭 브이트윈 엔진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엔진은 천사십이 씨씨 배기량의 최고 백십오 마력, 최대 백오 뉴턴미터의 토크를 냅니다. 특히나 주목되는 건 전동식 가변 aerodynamic 장치를 갖고 있다는 것인데요. 양산 모터사이클 최초로 채택된 이 장치는 라이더에게 전달되는 주행풍의 압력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전동 side deflector는 라이딩 모드에 따라서 활성화가 되고 속도에 따라서 또 조정이 됩니다. 브이백 만델로는 기본형 모델인 브이백 만델로와 전자식 서스펜션 등 옵션 사항을 더 강조한 S 모델로 출시됩니다.
그렇군요. 브이백 만델로가 주-, 공개가 됐고, 그러면은 모토구찌 익스피리언스 데이는 어떤 행사였습니까?
네, 모토구찌 익스피리언스 데이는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는 모토구찌 고객 행사입니다. 국가별로 모토구찌 라이더가 한자리에 모여서 즐기는 행사라고 하고요. 국내에서는 올해 처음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올해 행사에는 약 삼십 명의 라이더가 참가했고 피아지오 그룹 플래그십 스토어인 모토플렉스 서울, 대구, 부산을 중심으로 모토구찌 라이더들이 모여 투어를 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이번 모토구찌 익스피리언스 데이에는 피아지오 그룹 아시아 담당자인 니콜라 카펠로가 참석해서 또 라이딩 투어도 함께해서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러면은 타, 특별한 에디션 모델도 함께 출시가 된다고요?
네, 맞습니다. 모토구찌는 앞서 브이백 만델로의 스페셜 한정판 모델인 아비아치오네 나발레 에디션을 공개했었는데요. 이 모델이 국내에도 판매가 됩니다. 아비아치오네 나발레 에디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정말 특별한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로 이탈리아의 해군 항공대 에디션입니다.
네.
이건 모토구찌의 역사적 배경과 관련이 있는데요. 모토구찌의 창립 멤버들이 바로 이 해군 항공대 출신이고 또 그것을 기념하기 위한 에디션이기 때문입니다.
음.
아비아찌오네 나발레 에디션은 해군 항공대의 창립 연도인 천구백십삼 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전 세계 천구백십삼 대만 한정 제작이 되고요. 이탈리아 해군의 항공의 에프 삼십오 비에서 영감을 받은 컬러와 livery를 가지고 있고 핸들바 클램프에 에디션 넘버가 새겨집니다.
네. 그럼 국내 출시 가격하고 컬러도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모델이 지금 기본형 모델인 브이백 만델로와 브이백 만델로 S인데요. 우측에 보시, 보이시는 모델 두 개가 이제 브이백 만델로입니다. 어, 브이백 만델로의 출시 가격은 이천오백팔십만 원이고요. 지금 빨간색 모델이 로소 마그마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하얀색 컬러를 가진 모델이 비앙코 포라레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열선 그립과 quickshift, 올린즈 전자식 서스펜션, 티피엠에스 등을 더한 브이백 만델로 S가 바로 왼쪽에 보이시는 두, 가, 두 모델인데요. 베르디 이일이일이라는 이름이랑 아방구아르디아라는 이름으로 출시를 하고 가격은 삼천만 원입니다.
네.
아비아찌오네 나발레 에디션은 국내 출시 가격이 이천구백칠십만 원, 이천칠백구십만 원이고요. 국내 도입 수량은 미정이라고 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지금 실제로 봐보시니까 어떠십니까?
어, 일단 지금까지 모토구찌 모델들이랑은 다르게 지금 뭐 브이 세븐이나 브이 팔오 티티 같은 경우는 일단 공랭 엔진을 가지고 있잖아요.
음. 네.
그리고 조금 더 클래식한 그런 인상을 가져, 강조하고 있는데 지금 브이백 만델로는 약간 그런 클래식한 느낌의 뭔가 있으면서도 현대적인 어떤 구성을 갖추고 있어서 모토구찌에서는 또 그 말하는 것처럼 새로운 백 년을 준비할 모델이라고 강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네. 음. 음. 이번에 모토구찌 익스피리언스 데이 참석하셨었는데 어떠셨습니까?
아, 일단 그 많은 고객분들이 아직 참석하지는 않았지만 향후에도 이렇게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행사를 하면 좋을 것 같고, 또 이번에 그 파크로시 리조트에서 했는데 거기가 되게 그 힐링하기 딱 좋은 공간이어서 계속 그런 식으로 약간 프리미엄 전략으로 간다 그러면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아, 거기 너무 좋잖아요. 네. 네네. 어. 어, 어, 어. 그렇군요. 저희 모토이슈 채널에 저희 조건희 기자가 이제 해외에서 그 런칭했을 때 시승, 미디어 시승 갔다 온 영상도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제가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아, 되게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브이 세븐이나 브이 팔오랑은 또 다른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국내에 출시되면 또 시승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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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또 일단 그 해외 시승기를 먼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허. 아, 아, 너무 궁금하다. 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소식 알려주십시오.
네, 다음 소식은 베스파 코리아가 뉴 지티브이를 출시했다는 소식입니다. 지티브이는 베스파의 레이스 헤리티지를 모티브로 한 모델로, 모델로 이를 강조한 디자인과 함께 베스파 엔진 중 가장 강력한 이십이 마력의 엔진을 장착한 모델입니다.
이천육 년에 탄생한 지티브이는 전면 mudguard에 위치한 로우 헤드램프 파로 바소와 오픈형 금속 튜브 핸들바와 함께 싱글 시트 등으로 레트로하면서도 스포티한 개성 있는 디자인을 갖고 있는 모델입니다. 뉴 지티브이는 기존 지티브이보다 더욱 다양한 최신 기술이 접목되었는데요. full 엘이디 등화류와 함께 새로운 디지털 엘시디 계기판으로 다양한 정보를 표시합니다. 그리고 별도 액세서리로 제공되는 베스파 미아 시스템을 통해서 스마트폰과 연결을 하면 통화, 메시지, 음악 알림도 할 수 있고 차량 관리까지 가능합니다.
맞습니다. 이 디자인 변화가 아주 커서 신차 효과가 뚜렷한 것 같은데 국내 가격도 공개가 됐습니까?
네, 국내 출시 가격이 구백육십구만 원으로 책정이 되었는데요. 신형 지티에스 삼백 클래식과 지티에스 삼백 슈퍼텍 중간에 위치한 가격입니다. 현재 국내에는 그 지티에스 삼백 스포츠 라인업이 도입되지 않고 있는데 이에 대한 수요를 끌어오고자 하는 전략인 것 같습니다.
음. 음.
또 지티에스 삼백 슈퍼텍처럼 지금 지티브이도 디지털 계기판이기 때문에 슈퍼텍과 비교했을 때 또 가격적인 면에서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떻습, 어떠십니까? 이 지금 새로운 지티브이 출시가 됐는데 어떨 것 같아요?
네. 어, 일단 그 세이조르니로 이 디자인이 그 전에 있었고 한동안 지티브이 모델은 지금 한동안 공백이 있었는데 어, 세이조르니도 특별하지만 이 모델도 어쨌거나 기본형 베스파와는 다르게 좀 더 어떤 스포티하고 레트로한 그런 이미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특별한 것 같고, 또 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디지털 계기판을 갖고 있는데 어떤 또 디자인은 다르면서 또 슈퍼텍보다는 가격력이 경쟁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좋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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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베스파 코리아의 지티브이에 대해서 출시 소식을 안내해드렸고요. 다음 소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다음 소식은 에이치제이씨가 창립 오십이 주년을 맞아서 이천이십사 년 캘린더 사진 공모전을 진행한다는 소식입니다. 에이치제이씨의 헬멧과 함께한 사진이 에이치제이씨의 이천이십사 년 캘린더에 실리는 이벤트인데요. Ride on the Track, Motorcycle Traveler, Daily Ride라는 세 가지 주제에 맞는 사진을 제출하여 참가하면 됩니다.
네.
응모 방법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먼저 인스타그램 포스팅입니다. 먼저 루트식스 모토 계정을 팔로우한 뒤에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출품한 사진을 해시태그 에이치제이씨 이공이사 사진 공모전과 함께 포스팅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루트식스 모토 인스타그램 프로필 링크의 구글 폼을 통해서 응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당선자를 대상으로 알파원, 알파일레븐, 알파칠십일, 브이텐 등 에이치제이씨 헬멧과 알파원 미니어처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응모 기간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응모 기간은 십일월 삼십일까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넉넉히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 아직 그 제출할 만한 인증샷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한컷 건지러 나가셔도 좋겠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지금 진행하는 것 중에 유, 유의할 점이 있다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에이치제이씨에서 당부한 내용이 있는데요. 사진의 해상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음.
달력에 인쇄되는 사진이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아무래도 핸드폰으로 촬영하거나 화소가 좀 떨어지는 사진 또는 합성, 조작, 표절, 모방작 등은 심사 대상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제출하시기 전에 한 번 더 이 유의사항, 주의사항 한 번 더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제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더 자세한 소식은 공식 그 채널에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소식 안내해 주십시오.
네, 다음 소식은 다이네즈 코리아가 이번 주 주말인 이십일일 토요일, 이십이일 일요일 양일간 카페 모토라드 합천에서 다이네즈 스마트 재킷 팝업 스토어를 운영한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팝업 스토어는 합천 모토라드에서 진행하는 코리아 라이더스 페스티벌에 다이네즈가 참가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는데요. 현장에서 다이네즈 스마트 재킷을 체험하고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고 다이네즈 코리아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면 꽝 없는 럭키 드로우 이벤트에 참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요새 지금 최근에 다이네즈 코리아가 하반기에 조금 움직임이 좀 포착이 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스탬프 투어도 뭐 이틀인가 만에 다 동날 만큼 굉장히 반응이 뜨겁다고 하는데 조금 그 수도권 라이더들에게 이야기하면 합천이 조금 멀긴 하지만 뭐 아직 날씨도 좋으니까 한번 투어를 가보셔도 좋을 것 같고 또 특히나 그 경남권 라이더들이 많이 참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 어, 어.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월 셋째 주의 뉴스를 살펴봤습니다.
네.
조석희 기자 다음에도 다음 좋은 소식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